형님들 안녕하세요. 무과장입니다. 오늘 12월 1일 월요일 저녁 8시에 이제 인사이드 방송 기억의 섬이라는 이름으로 방송 진행하는데요. 기억의 섬은 이번에 신규로 업데이트되는 월드 던전 이름인데 어떤 식으로 던전이 나오는지, 그리고 또 다이아 수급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그런 것들 좀 중점적으로 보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또 암흑기사 업데이트 기념 인사이드 방송이기 때문에 암흑기사가 또 어떻게 혈맹 유니크 스킬이 나올지, 신규로 추가되는 광역 스킬은 또 어떤 식으로 또 효율이 나올지 그런 부분들도 기대하면서 방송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스탠바이엠 짭사이드 방송을 건너뛰었기 때문에 지난번 인사이드 보상보다는 좀 보상을 푸짐하게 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 특별 생방송 선물 안내라고 해서 여기 밑에 보시면은 새로운 강력한 선물을 놓치지 마세요 라고 되어 있긴 하거든요. 얼만큼 또 새롭고 강력한 선물을 줄지, 그리고 가운데 여기 물음표 3장이 있는데 어떤 보상을 줄지 좀 기대를 하면서 인사이드 방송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번 인사이드 방송 때 어떤 보상 줬는지 내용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게 지난번 광전사 업데이트 때 인사이드 방송 보상 내용이고요. 이때는 좀 특이하게 기사단 장비를 좀 많이 줬었죠. 3개나 줬었고, 눈 선택 상자 1개, 신비팩 8개씩, 그리고 상급 뽑기팩 하나고 밑에 더 추가로 있을 거예요. 그리고 축복의 성수 대짜리 6개, 퓨어리스 상자 5개, 수호석 13개, 상급 축복가루 3000개, 명코 15개, 종합코인 선택상자 5개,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 5개, 그리고 뮤직의 상델리에 하나, 개구리 낚싯대 150개, 그리고 인사이드M 증표도 줬었고요. 광전사의 방패라는 이제 이벤트 아이템을 열면은 최상급 뽑기팩 하나씩 들어있고, 여기서 또 기사단 장비를 줬었거든요. 그리고 상급 축복가루 10,000개, 알비노 시충석 5개 이렇게 줬었고, 리부트 월드는 신비팩으로 줬었죠. 그리고 3000일 기념 스페셜 기프트, 이것도 최상급 팩 하나씩 들어있었고, 엘리서 선택상자 1개, 3000일 선물상자 30개, 그리고 상급 축복가루 3000개. 리부트 월드는 동일하게 또 신비팩이고요. 그리고 AXE 방송 중에 뭐 도끼 들어가지고 줬던 그 패키지는 상급팩, 스킬카드 뽑기팩, 종합코인 선택상자 축복 부여주면서 드다 100개짜리 이거를 총 19개씩 뿌렸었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기사단 장비를 좀 많이 뿌렸었던 기억이 나는데, 인사이드M 방송답게 봉축도 이때는 19장 뿌렸었죠. 그리고 추가로 또 살펴볼 게, 원래 연말에는 오아시스라는 이름으로 업데이트를 진행하는데 이번 인사이드 방송은 오아시스라는 말이 포함이 되어 있진 않지만 그래도 작년에 연말에 했던 인사이드 방송 보상도 같이 참고용으로 좀 봐볼게요.
지금 보시는 게 작년 말에 오아시스 낚시터라는 이름으로 인사이드M 우편 선물 목록인데, 여기도 좀 내용을 보면은 룬변환석 1개 줬고, 기사단 장비 선택상자 하나 줬고, 신비팩 5개씩 줬었고요. 그리고 상급 뽑기팩도 하나씩 줬었고, 이때는 또 축제리랑 축대이 하나씩 또 추가로 줬었죠. 그리고 축복의 성수 대짜리 3개, 퓨어리서 상자 4개, 수호성 10개, 드다 1200개, 그리고 상급 축복가루 4000개, 명코 상자 10개, 종합 코인 선택 상자 4개, 연금술사 성장비약 20개, 그리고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도 5개씩 줬었고요. 축복받은 스페셜 기프트, 이걸 이제 개봉하게 되면은 기사단 장비도 들어있었고, 최상급 팩 하나씩, 그리고 상급 축복가루 4000개, 드다도 400개씩 들어있었고요. 그린리퍼 발록이랑 리부트월드는 여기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오아시스 전야제 선물 상자, 여기에서도 최상급 뽑기팩이 하나씩 있었고, 엘리서 선택 상자, 명예코인 상자 5개, 그리고 그린리퍼 발록은 최상급, 리부트 월드는 이제 신비팩 들어있었고요. 이때도 뭐 PC라고 해가지고 PC팩, 여기서는 상급팩, 스킬카드 뽑기팩, 그리고 봉축이랑 종합 코인 선택 상자, 총 15개씩 이렇게 뿌렸었는데, 이 부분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보상으로 받은 선물들은 무조건 오늘 받아야 되는 건 아니고 12월 3일 정기점검 전까지만 받으시면 되니까 오늘 방송 못 보시더라도 보상 천천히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형님들 다들 인사이드 방송 보상 대박 나시고요. 인사이드 방송 때 또 관련된 내용 나오면은 요약해서 또 저녁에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님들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리니지는 무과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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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니지는 무과장.